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의 라온이입니다. 태양광 주간 이슈 시월 넷째 주 소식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올 십이월부터 전력시장 긴급 정산상한가격 제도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에스엠피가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자 한국전력 적자를 최소화하기 위해 결국 제도를 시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관련 업계의 반발을 예상해 가격 상한액은 일부 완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행기간 역시 삼 개월 한시적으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십육 일 정부와 에너지 업계에 따르면 산업통상자원부는 에스엠피 상한제 초안을 일부 보완하고 최종 검토 과정을 거쳐 십이월 시행하며 이와 관련 법제처에서 심의 중인 에스엠피 상한제 세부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 업계 의견을 막바지로 수렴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스엠피 상한제는 연료비 급등으로 한전이 사들이는 전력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높을 경우 한시적으로 평시 가격을 적용하는 제도입니다. 가격의 상한을 두어 한전의 적자 심화를 완화시킨다는 취지에서 도입을 위한 작업이 추진 중입니다. 에스엠피 상한제가 도입되면 한전의 연료비 부담은 완화할 수 있지만 전기를 판매하는 발전사는 손실을 보게 돼 업계 반발이 큰 상황입니다. 앞서 산업부는 지난 오월 전력거래가격 상한에 관한 고시 개정안을 공고하며 직전 삼 개월 동안 에스엠피 평균이 과거 십 년 동안의 월별 에스엠피 평균값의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면 일 개월 동안 해당 전력시장 긴급정산 상한가격 제도를 적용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액화천연가스와 석탄 발전소를 운영 중인 중 대형 민간발전사를 포함해 태양광과 풍력 등 소규모 재생에너지 발전사업자들이 정부의 과도한 시장 개입이라며 강력 반발했으며 이에 산업부는 지난 칠월 에스엠피 상한제 초안에 대해 보완 및 수정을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이 같은 반발에도 정부가 에스엠피 상한제를 강행하는 데는 에스엠피가 전례 없이 폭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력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십육 일 에스엠피는 킬로와트시당 이백칠십 점 이사 원으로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으며 지난해 시월 평균 백칠 점 칠육 원과 비교하면 이 점 오 배를 넘어선 가격입니다. 올 겨울 킬로와트시당 삼백 원을 돌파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가격 상한 제한에 따른 손해를 완전히 해소할 수 없지만 국가적 에너지 위기가 심화한 상황이라 이 같은 조치를 취하는 것이라며 시장 충격을 완화하고 전기 소비자 부담을 경감하는 차원에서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정부가 업계 의견 등을 반영해 상한가격 폭과 적용 시기 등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보완이 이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고시 개정안의 내용대로 상한 가격을 추산했을 경우 상한액은 백삼십 원 초반대였으나 정부는 상한액을 백육십 원 선으로 조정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적용 시기 역시 삼 개월 한시 적용을 원칙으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삼 개월 한시 시행을 한 뒤 이때에도 에너지 가격이 잡히지 않는다면 시행기간을 추가로 연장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태양광 주간이슈 시월 넷째 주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에스엠피 상한제로 발전사업자들의 마음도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모두 힘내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